보다 보면 이런 거 그냥 보여서. <laughs> 네. 그 다음에 요 인천을 보면 인천은 제가 이거 따져서 뒤로 밀어서 그 멀티차트, 부동산 지인의 멀티차트를 본 거고, 요거 보면 향후 입주 물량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인천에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인천에 보면 2022년에는 연 수요가 2배가 넘죠. 15,000 가구가 필요한데 38,000 가구가 공급이 되잖아요. 아, 2022년부터는 공급량 진짜 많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1차적으로 본 거예요. 공급량이 어디 많은지를 처음에 봐야지. 어디 많은지를 보면 검단 신도시 쪽에 많아요. 그러면 인천에서 주도하는 제일 좋은 동네가 어디냐면 송도가 있는 연수구, 그 다음 어디냐면 부평구, 그 다음 뭐 남동구, 서구 이런 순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연수구나 지도를 보면 부평 이런 데는 영향을 좀 덜 받아요. 예를 들어서 부산 사람이다. 해운대에 내가 집을 들고 있는데 영도에 입주 물량이 많다고 해서 해운대 집값이 떨어질까요? 그런 개념으로 <laughs> 보면 돼요. 그래서 더 안 좋은 입지에 공급량이 많다고 해서 더 좋은 입지에 사람들이 그거를 크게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어디 지역에 어디 입지에 그 공급량이 많은지 체크해야 되고, 두 번째, 과거에 인천의 공급량이 많았는데 서울시장이 좋았을 때는 어떻게 움직였을까를 한번 찾아보면 좋겠죠. 그래서 보면 여기는 아파트 실거래가라는 그 사이트에서 제가 퍼온 건데, 2007년 당시에 29,000 가구에서 지금 요거 2022년만큼 공급량이 많은 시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2007년도에도 인천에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입주 물량이라는 거는 뭐냐면 입주하는 물량이잖아요. 그러면 그 입주 물량은 거의 청약을 한 3년 전에 하죠. 약 3년 전에 한다 보니까 요 입주 물량이 소화됐냐 안 됐냐는 분양할 때, 청약할 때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보면 2007년이 많았고 5년, 4년 요때가 좀 공급이 많았잖아요. 인천에 과거에 보면. 그래서 과거 시세를 보면 오히려 2007년에 입주 물량이 많을 때 가격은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서울 요때 외환위기 오고 서울이 이제 한번 꺾이면서 좀 주춤했던 거고, 우리가 입주 물량에 대한 오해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입주 물량이 많으면 위험할 수 있어. 이렇게만 딱 너무 고정관념이 박혀 있거든요. 근데 데이터들을 직접 찾아보면, 저는 강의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만들잖아요. 그러다 이렇게 보다 보면 생각보다 입주 물량이 많았을 때 가격이 오른 경우가 더 많아요. 대구도 입주 물량 많았죠? 올랐죠. 부산도 2020년 입주 물량 많았죠? 올랐죠. 이걸 어떻게 다 해석할 거예요. 맞죠? 그래서 입주 물량이 차려진 음식이라면 수요가 많으면 더 많이 될 수 있는데, 이거 이때 당시에 집을 사고자 하는 수요가 훨씬 많았던 거예요.
그리고 건설사는 어떻게? 처음에 A라는 아파트를 분양을 했는데 3억에 분양을 했어요. 근데 분양이 잘 됐어. 프리미엄이 붙어버려요. 3억 3천 이렇게 10% 붙어버렸어요. 그 다음 건설사는 아유 우리가 착하게 공급해야지 3억 3천 안 한단 말이에요. 앞에 게 3억에 공급했는데 프리미엄이 붙어서 3억 3천이에요. 그 다음 공급할 때는 어떻게? 3억 5천, 3억 6천 분양해요. 그 다음 공급할 때는 더 비싸게 분양하죠. 건설사는 이문을 남겨야 되잖아요. 착하게 여기가 주변 시세가 5억 하니까 나는 4억에 분양해 줄게 라는 건설사는 거의 없겠죠. 그러면 건설사가 신규 아파트를 계속 분양을 하는데 3억에 분양했는데 그 다음 녀석이 3억 3천에 분양하고 그 다음 녀석이 3억 5천에 분양하니까 3억짜리 아파트가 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따라 올라가고 또. 그래서 조용할 때보다는 신규 분양이 있어줄 때 가격이 탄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적당한 분양이 뭐다? 윤활유 역할을 한다. 그래서 오히려 요때 많이 올랐다라는 거고, 요때 2007년도에 전세가는 살짝 흔들렸어요. 그러면 인천의 시장도 똑같이는 안 따라가겠지만 공급량이 많다라는 이유만으로 떨어진다라고 해석하기는 힘들 수도 있다. 과거 시장을 보면. 그래서 인천은 또 인천 내에서 본다면 상급지로 가는 게 좋고, 지금 이제 좀 많이 저평가돼 있는 데가 어디냐면 부평구하고 남동구예요. 인천의 부평구가 원도심이거든요. 그 다음 시청 인근 해가지고 부평 남동구 이래 있는데, 부평하고 남동구가 약간 원래 인천 원도심 같은 곳인데, 부산을 보면 이게 계속 순환이 된다 했잖아요. 부산이 불과 작년 초만 해도 어떠냐면 해수만 봤거든요. 사람들이 해수를 보고 동을 안 봤어요. 왜냐하면 2020년에 동래구가 입주 물량이 많았거든요. 근데 동래구에 이제 입주 물량이 터질 때 보세요. 시세가 오르는 장에서는 오히려 입주 물량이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동래구 어떻게 됐어요? 이제 넘사벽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동래구가 넘사벽이 되니까 그 다음 어디를 가요? 연제구로 간 거지. 사직동이 비싸니까 사직동 같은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거제 2구역을 갔던 거예요. 보세요. 그때 그 작년 이맘때만 해도 사람들이 동래구는 잘 안 쳐다봤어요. 시세 흐름을 한번 보세요. 요 인천이 가면 지금 어떠냐면 사람들이 연수구 위주로 봐요. 그래서 송도, 그 다음 청라 막 이런 데만 봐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부평구, 남동구가 좀 저평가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부평구 중에서는 좀 어디 보냐면 그 산곡동 쪽에 역 들어오고 재개발 재건축 일어나는. 근데 거기가 일어나면 새 아파트가 계속 견인을 해줄 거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구축도 가격 비교가 되면서 어느 순간 늦게 오르겠지만 어느 순간 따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선도할 거는 뭐다? 인천에서 선도할 거는 신축, 아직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 신축인데, 신축이면 예비 신축이 어떻게 있냐면 분양권하고 입주권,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게 주도하지만 그런 게 들어올 때쯤 가격 차이가 벌어진다 하면 같은 동네에 바로 옆에 있는 것들, 이런 게 가격 비교를 하거든요. 롯데스타 옆에 중동 롯데 마린 뭐 이런 거 싸게 느껴지잖아요. 삼호가든 옆에 센텀 삼한 이런 것처럼.
그래서 그 옆에 같은 동네에 그 옆에 같은 지역 내에 그 옆에 아파트가 한번 땅 쳐주면 상대적으로 옆에 사람들이 시야가 좀 좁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파트는 거래 사례 비교법 해가지고 가격 비교를 많이 해요. 그래서 대장이 오르고 나서 한창 대장이 계속 오르다가 어느 순간 그 옆에 게 너무 싸다 느껴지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쳐다봐요. 그때 볼 때 보면 볼 수 있으면서도 좀 저평가돼 있는 게 여기 요 두 개 지역. 지금 광역시 중에 좀 가장 저평가된 구로 따지면 요 부평구하고 남동구, 특히 남동구 쪽이 이제 불과 얼마 전에만 해도 부평구 좀 저평가돼 있다가 사람들 귀신같이 알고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좀 저평가돼 있고, 경기도.